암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생활 습관의 개선입니다. 김민석 박사원자력병원 병리과장은 건강한 삶을 위한 기본적인 습관에 대해 강연을 시작하며 개인적인 경험과 에피소드를 곁들여 청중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근무지를 옮긴 그는 김마담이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유는 매일 아침 출근하자마자 가장 먼저 커피를 내리는 습관 때문입니다. 그는 김마담 카페라는 이름까지 붙여지며 병원 동료들과 커피를 나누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소개합니다. 동료들이 커피 한 잔씩 들고 담소를 나누는 모습은 그에게 있어 소소하지만 중요한 행복이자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순간 커피가 건강에 과연 좋은 것인지 혹은 해로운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커피의 건강 효과에 대한 연구는 수없이 많고 그 결과는 서로 상반되기도 합니다. 그는 커피가 건강에 좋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있는 반면 심장병 등 특정 질환과 연관된 부정적인 연구도 존재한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심장병은 치명적인 질병이기에 이러한 연구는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줄 수 있다고 언급합니다. 하지만 김 박사는 커피에 포함된 다양한 성분 중에서도 핵심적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카페인이라고 강조합니다. 커피에는 폴리페놀 POLYPHENOL 같은 항산화 물질도 포함되어 있지만 카페인은 사람에 따라 체내 대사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커피라도 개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카페인을 빠르게 분해하는 체질이라 진한 커피를 마셔도 몸에 무리가 없고 건강에 이로운 폴리페놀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반면 카페인을 잘 분해하지 못하는 체질의 사람은 카페인이 체내에 오랜 시간 남아 신경과 심혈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는 이 차이가 유전자 검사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며 검사비는 대략 100만 원 정도라고 소개하지만 실생활에서는 굳이 검사를 받지 않아도 본인의 경험을 통해 파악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커피를 마셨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잠이 오지 않는다면 카페인을 잘 분해하지 못하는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커피를 마셔도 아무런 이상 반응이 없다면 카페인을 잘 대사하는 체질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김 박사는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커피를 잘 마실 수 있는 사람과 커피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은 사람. 커피를 잘 소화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에게는 커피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커피를 마시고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한 잔이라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는 현대 사회에서 넘쳐나는 건강 정보를 무조건적으로 믿기보다 자신의 체질과 반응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컨대 원래 커피를 마시지 않던 사람이 커피가 건강에 좋다는 뉴스를 접하고 갑자기 마시기 시작한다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김 박사는 건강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며 세 가지 전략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물 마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는 말을 들었지만 막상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는 물을 마시는 습관이 건강에 중요한 이유를 설명하며 단순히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신다는 생각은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합니다. 갈증은 이미 몸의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갈증을 느끼기 전에 수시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비유를 호수와 양수발전소에 빗대어 설명하며 우리 몸의 체내 수분 균형 메커니즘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처럼 김 박사는 커피라는 일상적인 소재를 통해 개인의 체질에 맞는 건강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잘못된 건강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에 경각심을 일깨우며 첫 번째 전략의 서두를 열어갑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의학적 지식과 개인적 경험을 연결해 설명함으로써 청중에게 더 실질적이고 실천 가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김민석 박사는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첫 번째 전략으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강조합니다. 그는 단순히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는 일반적인 권고에서 그치지 않고 언제, 어떻게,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이 마를 때 물을 찾지만 이는 이미 몸이 탈수 상태에 가까워졌다는 신호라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갈증을 느끼기 전에 계속적으로 체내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수분 섭취를 호수와 양수발전소의 원리에 비유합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수분량을 유지해야 하는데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몸은 물이 부족하다고 판단해 저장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때 체내에 남아있는 수분을 아껴 쓰기 위해 노폐물 배출과 체내 대사작용이 비효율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분이 공급되면 몸은 수분을 과감하게 사용하여 노폐물 배출, 세포 내 대사, 혈액순환, 체온 조절 등 다양한 생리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암 예방과도 연결되는데 체내 노폐물과 발암물질의 제거 과정이 원활할수록 암세포의 성장 환경이 조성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김 박사는 하루에 최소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된다고 말합니다. 다만 체중, 활동량, 기후 등 개인의 상황에 따라 물의 필요량은 달라질 수 있으며 운동량이 많거나 더운 환경에 있을 경우 더 많은 수분 섭취가 필요하다고 덧붙입니다. 또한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자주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다고 강조합니다. 급하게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신장에서 빠르게 배출되어 체내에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물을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는 것은 컵에 물을 부었다가 바로 쏟아내는 것과 같다며 체내에 천천히 스며들 수 있도록 소량씩 여러 번 섭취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그는 실생활에서 물 마시기를 실천하는 몇 가지 팁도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책상 위에 항상 물병을 두기, 스마트폰에 물 마시기 알람 설정, 커피, 차 대신 물 선택하기 등이 그것입니다. 특히 커피나 녹차처럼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이뇨 작용을 유발해 체내 수분을 더 많이 배출시키므로 물 대체 음료로 적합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커피를 마신다면 같은 양의 물을 추가로 보충해야 한다는 원칙도 덧붙입니다. 또한 그는 물의 온도와 종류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하거나 상온의 물이 위장과 장의 부담을 덜 준다고 하며 물의 종류는 일반적인 생수면 충분하다고 조언합니다. 특별히 기능성 물이나 알칼리수, 수소수 등을 권하는 광고가 많지만 과학적 근거는 부족하며 일반 생수가 가장 경제적이고 충분한 선택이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다만 수돗물을 마시는 경우 정수 필터를 거치는 것이 안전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김 박사는 물 마시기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각종 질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고 각 장기의 기능이 저하되며 면역력 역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 신장, 방광 등 노폐물 배출 기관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물은 일종의 자연치료제로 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한 연구 결과를 인용하며 하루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방광암 발생 위험이 낮다는 통계를 소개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가 대장암 예방, 변비 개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덧붙이며 물이 단순한 목마름 해소 수단이 아니라 신체 전반의 건강을 지탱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거듭 강조합니다.
강연을 듣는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를 하기도 하고 자신의 일상 속 물 섭취 습관을 되돌아보는 모습을 보입니다. 김 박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거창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로 물을 잘 마시는 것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그는 아무리 좋은 건강 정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라며 오늘 강연이 끝난 후 바로 물 한 잔을 마시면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해보라고 청중에게 권합니다. 이처럼 물 마시기는 쉽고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거나 소홀히 하는 부분입니다. 김 박사는 이 첫 번째 전략을 통해 건강의 기본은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데 있다는 교훈을 전달하며 앞으로 제시할 두 번째, 세 번째 전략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김민석 박사는 강연에서 두 번째 전략으로 암세포의 영양 공급을 차단하는 식사법을 제시합니다. 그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암세포를 키울 수도 억제할 수도 있다며 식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즐겨 먹는 설탕, 정제, 탄수화물, 가공식품이 암세포의 성장에 직접적인 에너지원을 제공한다는 점을 경고합니다. 그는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포도당 당분에 훨씬 더 의존적이라고 설명합니다. 1920년대 독일의 생화학자 오토 바르부르크 아토 워버그 박사가 발표한 바르부르크 효과 이론을 인용하며 암세포는 산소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해당 작용 GLYCOLYSIS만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다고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포도당을 빠르게 분해해 에너지를 공급받는데 이 때문에 암세포는 포도당을 탐식하듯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나친 당분 섭취는 암세포에게 연료를 공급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청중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많은 당분을 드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설탕을 직접 먹지 않더라도 음료수, 과자, 빵, 면류, 소스 등 다양한 가공식품에 숨어있는 당분을 무심코 섭취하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그는 콜라 한 캔에 무려 35g 이상의 설탕이 들어있다는 예를 들며 단 한 캔의 음료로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 박사는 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식사법의 핵심을 저당식 low carb과 항염증 식단이라고 제안합니다. 그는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인 쌀, 흰빵, 국수 등을 줄이고 채소, 견과류, 통곡물, 생선, 건강한 지방 올리브유, 아보카도 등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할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과일 섭취는 제한하되 당분이 낮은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덧붙입니다.
그는 구체적으로 하루 식단의 예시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삶은 달걀, 아보카도, 호두, 방울토마토, 점심에는 현미밥, 연어구이, 시금치나물, 김치, 저녁에는 닭가슴살 샐러드, 올리브유 드레싱, 브로콜리 등을 추천합니다. 이와 같은 식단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체내의 염증을 낮추고 암세포의 환경을 악화시킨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그는 단식요법 intermittent fasting의 가능성도 언급합니다. 짧은 시간 공복을 유지하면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암세포가 연료로 사용할 포도당이 줄어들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합니다. 그러나 단식은 체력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므로 전문가의 조언 아래 시도해야 한다며 무리한 실천은 경계했습니다. 강연 중 김 박사는 한 암 생존자의 사례를 들려줍니다. 50대 여성 환자가 암 진단 후 식습관을 전면적으로 바꾸고 1년간 저당식과 항염증 식단을 실천한 끝에 종양 크기가 줄어든 사례입니다. 그는 이 사례가 단순히 식사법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암 치료 과정에서 식습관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김 박사는 암 환자를 위한 식사법이 일반인에게도 예방적 효과를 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암을 예방하는 식사법은 결국 혈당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낮추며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는 식사법과 일치한다며 이 식단은 암뿐 아니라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식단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음식 선택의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색이 자연스러운 음식, 가공이 최소화된 음식, 단순한 재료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포장지가 화려하고 성분표에 긴 첨가물 이름이 적힌 식품보다는 마트에서 구입한 싱싱한 채소, 제철 과일, 단백질 식품을 스스로 조리하는 방식이 건강에 훨씬 유리하다는 조언입니다. 강연을 들은 청중 중 한 명이 질문합니다. 그럼 과일도 피해야 하나요? 이에 김 박사는 과일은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일 속 과당 역시 과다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답하며 하루 한두 개의 작은 과일, 특히 베리류나 사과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설명합니다. 강연을 마무리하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암세포는 우리 몸속에 잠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피하는지로 암세포에 먹이를 줄지, 굶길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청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식사의 즐거움과 건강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일이 쉽지는 않지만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이 건강을 만드는 기초가 됨을 깨닫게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김민석 박사는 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마지막 전략으로 운동을 꼽았습니다. 그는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염증을 낮추며 암세포의 환경을 억제하는 강력한 무기라고 강조합니다. 이어 암을 예방하거나 억제하고 싶다면 운동을 생활화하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먼저 운동과 암 예방 사이의 관계를 뒷받침하는 여러 연구 결과를 소개합니다. 미국 암학회 American Cancer Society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 주요 암의 발병 위험을 2030% 낮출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운동이 항염증 효과와 인슐린 저항성 개선, 호르몬 균형 조절에 기여해 암세포의 성장 환경을 바꾼다는 사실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운동을 암 치료와 회복 과정에 적용한 사례도 들려줍니다. 최근 암 환자들의 재활 프로그램에 운동이 필수적으로 포함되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중에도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 감소를 방지하고 피로감을 줄이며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는 암 환자들이 운동을 통해 삶의 질이 개선되고 재발 가능성도 낮아지는 효과를 얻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운동하세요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운동을 얼마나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그는 운동을 세 가지 카테고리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유연성 운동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에 대해 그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운동이라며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조깅 등을 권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 하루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권장되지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10분씩 나눠서 시작해도 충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강도로 걸어도 효과가 있다며 일상 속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강조했습니다. 다음으로 근력 운동에 대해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암 치료 과정에서 흔히 나타나는 근감소증을 막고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는 덤벨, 탄력밴드, 맨몸 운동 스쿼트, 푸시업 등을 추천하며 일주일에 23회, 근육 그룹별 812회씩 23세트 반복을 기본으로 삼도록 제안했습니다.
그는 특히 고령의 암 환자일수록 근력 운동의 필요성이 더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세 번째로 유연성 운동은 근육과 관절의 긴장 완화, 부상 예방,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요가, 스트레칭, 필라테스 같은 운동이 심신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며 매일 1015분씩 짧게라도 실천할 것을 권했습니다. 이때 그는 운동 강도의 조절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암 환자마다 체력과 컨디션, 치료 단계가 다르기 때문에 의사나 전문가와 상의하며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특히 항암 치료 중에는 감염 예방, 과로 방지, 체력 소모 조절이 필요하므로 격렬한 운동보다는 저강도 운동부터 시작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는 운동의 심리적 효과도 강조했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신체 건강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울감, 불안감, 스트레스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암 진단을 받으면 정신적으로 큰 충격과 우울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규칙적인 운동은 이러한 감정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는 암 환자들이 운동 모임, 산책 모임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망을 유지하는 사례도 소개하며 운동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도구라고 설명했습니다. 강연 후 한 청중이 질문했습니다. 박사님, 운동하면 암세포가 죽나요? 이에 김 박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운동 자체가 암세포를 직접 죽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운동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특히 NK세포 자연 살해 세포의 활성도를 높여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는 최근 연구에서 운동 직후 혈액 속 NK세포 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한다는 결과를 인용하며 규칙적인 운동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암세포를 감시하는 힘을 키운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운동을 실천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운동은 잠깐 열심히 하고 그만두면 효과가 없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는 만큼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는 짧은 거리라도 걷고 계단을 이용하고 TV 보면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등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강연을 마무리하며 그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운동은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운동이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을 바꾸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하루의 운동은 미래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는 그의 말에 많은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